코스는 운동할 때 아니면 트레이닝 할 때 진짜 좋은 코스거든요. 완주를 하면은 진짜 행복한 느낌이라서.
버스 놓치지 않게 튀는데 제가 그냥 혼자 버스 타고 친구들 그냥 뒤에 택시 타야 되는 경험이 많아요. 그래서 저 좀 잘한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는 엘라다라고 합니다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독일에서 온 일라이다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저는 이제 마라톤을 뛰기 시작되는 계기가 거의 9월 작년 추석 때였거든요. 그때부터 운동도 좀 시작해보고 싶은데 무슨 운동할까 해서 러닝을 선택하게 되었는데 또 주변에서 요즘 한국에서 너무 인기 많기 때문에 러닝 많이 이제 하는 친구들 많았기 때문에 2개월만 안에 하프 마라톤을 이제 완주했습니다.
멋있어 진짜.
그래서 감사합니다.
우리 학교에 경달이라는 달리기 동아리인데 <laughs> 우리 경달이랑 그 1년 동안 동아리 같이 했고 달렸어요.
우리도 대학교에서 동아리를 운영하는데 그거를 Runners High라고 high tension 되는 러닝 하면은 Runners High 로하라고 하는, 어떻게 보면은 그 한국의 top 10 university 중에는 항상 러닝 동아리 있더라고요.
맞아요.
그래서 가끔씩 우리가 다 같이 모아서도 한 100명이 넘어서 하는 것도 있더라고요.
네.
1년에 한 번. 또 이제 마라톤 준비한 학생들도 있으니까 다 같이 LSD 러닝이라고 long distance running 일요일마다 25K를 뛰는 것도 있어요. 그거 매주 일요일에. 그래서 그거 진짜 재밌어요. 왜냐면 다 같이 같은 목표로 하니까 페이스에 맞춰서 페이스 메이커라들이 있는데 그러면 이제 500, 5.5 아니면 6분에 이제 2km 6분에 뛰고 싶다 하면은 자기 원하는 속도에 맞춰서 같이 뛰는 친구들이랑 이제 혼자 있지 않게 뛸 수 있는 좋은 기회니까 그런 이제 여러 가지 활동들도 있고 또 이제 러닝만 아니라 행사도 많이 열어요.
아, 맞아요.
우리가 year-end 파티, 막 그 연말 파티?
네, 맞아요. 마지막 파티도 하고, 맞아요.
연말 파티도 하고 봄에서는 막 뭐 행사들도 열고 MT도 가고.
MT도 하고, 같이 여행하고.
99년생들만 뛰는 동아리 따로 있어요.
이런 것도 있어? 뭐야?
그러니까 99년생들만 들어가 있으면 토끼디.
<laughs>
그래서 rabbit이라고 하는데 rabbit 99들도 있고요.
아.
자기의 이제 맞는 약간 또래 친구들이랑 뛰는 동아리도 있어요. 약간 들어가면 이제 다 99년생들끼리니까 다 반말이다. 무조건 규칙들이 있어요.
와, 나 재밌겠다. 잠깐만.
그치, 그치. 막 뭐 동아리는 요즘 러닝이 되게 핫하다. 새로운 이제 현대적인 소개팅 자리다라고 하니까 운동하면서도 좋은 사람들 만날 수 있으니까 약간 자만추잖아요.
우리 동아리에서도 커플이 엄청 많았어요.
그쵸. 우리도 커플들이 약간 항상 생기는데 나이 차이가 너무 많아요, 여러분.
엄청 많아요. 아, 그죠?
<laughs>
우리 석사잖아요.
우리
그래서 다 동생들이잖아요.
06년생, 07년생들 들어오니까 그냥 예쁘게 예쁘게 봐주죠.
공사까지.
학교에서 느꼈던 게 또 약간 좀 아쉬웠던 점이 달리기를 좋아해서 돌아오는 건 아니라 좀 썸을 찾으려고 좀 목표가 다른 학생들도 많더라고요. 근데 이해하긴 해요. 약간 동아리는 재밌게 하는 건데 그래도 약간 진짜 달리기에 미친 친구들도 진지한 사람들도 있는데 오늘 나가서 누구 있는지 한번 얼굴 좀 보고 나온 사람 메이크업 화장하고 나오는 학생들이 있더라고요.
그죠. 진지하게 안. <laughs> 막 메이크업하고. <laughs>
그래서 왜 화장하죠? 여기는 지금 하시면 하는데 근데 이제 땀 나니까.
하시죠, 근데. 괜찮아요. 맞아, 맞아.
서울 안에는 일단 학교랑 같이 많이 뛰다 보니까 여러 가지를 많이 뛰어봤는데 남산 코스는 좀 어떻게 보면은 롤러코스터라고 하는 이유가 좀 오르막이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운동할 때 아니면 트레이닝 할 때 진짜 좋은 코스거든요. 근데 갔다 하면은 15K, 20K 나오긴 하는데 근데 그걸 한번 완주를 하면은 진짜 행복한 느낌이라서 봄이나 가을이면은 진짜 예쁜 코스긴 하고 여의도 공원도 괜찮아요. 거기는 한 바퀴 들면 이제 한 5K 나오거든요. 기준이 잘 나오니까 여의도 공원도 괜찮았어요.
제일 예뻤던 것이 약간 한강? 한강 여의도나 아니면 그냥 한강에 저기 주변에 밤에 약간 딱 5K 아니면 6K 드시면은 너무 이쁜 것 같고, 그리고 근데 그거 딱 장미 시즌만인데 장미 시즌 때 그때 약간 외대 근처에 강이 있잖아요.
음, 음.
약간 장미 엄청 많이 있더라고.
맞아, 맞아, 맞아.
저기 드시면은 딱 5K 나온 것 같아요.
원래 여행 가면은 무조건 막 다 봐야 되는데 요즘은 러닝하면서 구경하는 거 되게 좋더라고요. 마지막 여행에 제주도 갔다 왔는데 제주도에서도 제주 러닝 크루 엄청 유명한 게 있더라고요. 설날 때 같이 뛰어봤는데 거긴 약간 해변으로 뛰더라고요. 아, 기가 막힌 진짜 너무 예뻤어요. 그리고 구경도 많이 할 수 있으니까 되게 좋은 취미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러닝하면서 느꼈던 게 자신감이 더 올라갈 것 같고 그리고 아, 나는 해낼 수 있구나, 완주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몸이 건강해졌죠. 그래서 러닝을 꾸준히 계속 또 해야 된다고 생각했죠.
저 약간 웃긴 건데 친구들 술 마실 때 버스 놓치지 않게 튀는데 친구들 막 너무 힘들고 지쳐서 그거 못하고 제가 그냥 혼자 버스 타고 친구들 그냥 뒤에 택시 타야 되는 경험이 많아요.
전 아, 어.
그래서 저 좀 잘한다? <laughs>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.
그러니까 체력이 좋아지니까 사실 계단 올라갈 때도 이제 어?
그죠?
껌이네?
생각보다 괜찮은데? 이런 생각이 들어요.
첫 10K 레이스는 아직 기억에 많이 남죠. 첫 대회였기 때문에 어떤 느낌으로 해야 될지 어떻게 뛰어야 되는지 그때는 그것도 제가 너무 이거 운이 좋게 그리고 6.25 참전용사 후손 같이 약간 국가보훈부랑 같이 그 국가위원자들 같이 뛰는 거라 가지고 그때 되게 좀 인상 깊었던 것 같고 특히 제가 항상 한 시간 위에서 항상 뛰었는데 그 도파민의 뭐 러쉬에 너무 막 빠져서 생각보다 저의 첫 기록을 깼거든요. 새로운 기록이다 보니까 해놨네 라는 생각 들었을 때 그때 진짜 행복했던 순간이었어요. 네. 저는 약간 호흡이나 자세나 그런 거 다 당연한 게지만 사람의 의지더라고요, 러닝이. 특히 뭐 5K, 10K는 마라톤이라고 안 부르거든요.
그죠?
10K는 레이스예요.
그냥 10K라고요.
10K 레이스.
맞아요.
근데 마라톤은 하프 마라톤, 풀 코스, 풀 마라톤이라고 하는데 그 마라톤은 솔직히 너무 길게 뛰다 보니까 이거는 마인드에 진짜 그 제일 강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
맞아요. 맞아요.
진짜 15K부터는 다리가 그냥 풀리고 아프고 아직 앞에 6km 있다고 생각하면은 30분 더 뛰어야 되는데 이거 한 발이 더 앞으로 가야 된다.
숨 쉴 수도 없고.
아프고 몸이 내가 이거 왜 하고 있는지 생각할 때가 오거든요. 근데 그럴 때는 진짜 마인드가 제일 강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약간 마인드 단단하게 이거 왜 내가 하는지 그거를 잡고 뛰는 거 제일 중요한 것 같다고 생각해서 그런 거 더 중요해요. 그러니까
일라 진짜 멋있다. 너무 간단한 건데 그 튈 때 너무 어느 순간 너무 힘들잖아요. 그래서 그 아이 그냥 막 멈추는 게 보다는 그냥 멈추지 말고 조금 그 페이스 조금 줄이고 계속 뛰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멈추지 말고.
왜냐면 멈추면은 다시 시작하는 거 제일 어렵거든요. 계속 조금 조금 더 느리게 계속 뛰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힘들 때 이렇게 숨 쉬기 힘들 때도 있잖아요.
맞아.
그때 이렇게 딱 보는 거 뛰는 건데 그렇게 하는 게 보다는 항상 이렇게 머리 이렇게 딱 하고 그리고 앞에 보고 뛰는 거 좋을 것 같아요.
맞아. 저 같은 경우에는 러닝이 저한테 명상 같은 거거든요.
네.
그래서 음악 듣는 거 저한테 오히려 좀 더 나를 거슬리게 만드는 거라서 그 음악도 안 듣고 그냥 달리기에 집중하는 그런 거.
헷갈리고, 그죠? 그리고 우리 동아리에 가끔 뒤에 있는 분들이 그냥 대화하면서 달리기 하시는데 그것도 추천 안 합니다.
음. 음, 음,
무조건 그냥 대화 안 하고 그냥 집중하고 자기 생각만 하고 뛰는 거 좋을 것 같아요.
음. 그죠. 5K, 10K면은 약간 가볍게 뛰니까 그때 얘기 많이 할 수 있지만 좀 길게 뛰면은 어쨌든 뛰다 보면은 말이 없어져요.
그죠, 그죠.
<laughs>
근데 진짜 저 엄청 달리기에 대해 간단하게 생각해요. 약간 그 운동화 딱 진짜 좋은 거 있으면은 나머지 상관없어요. 그냥 편하게 입으시면 될 것 같고, 그냥 여기 무릎만 발목 보호하고 엄청 좋은 운동화 있으면 여기 상관없어요.
음. 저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진짜 다 준비해야 된다고. 왜냐면은 처음에 저도 간단하게 아, 신발이 있으면 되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아니더라고요. 신발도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시계도 있어야죠. 기록을 봐야 되니까.
에?
또 보면 이제 에너지 젤, 왜냐면 올해 약간 10K 넘게 하면은 에너지 젤도 필요하지.
굳이 있어야 되나?
그러면 베스트 필요하지. 에너지를 어디다가 넣었지? 왜냐면 손이 없는데 또 달리기 할 때 굉장히 뭐가 이렇게 몸에다가 띵띵 터리는 거 되게 굉장히 거스르거든요. 그래서 사람들이 아무것도 없었으면 좋겠다는데 뭐 선글라스 필요하지, 캡 필요하지, 선크림 발라야지, 그 다음에 베스트 입어야지, 그리고 무릎이 아프니까 테이핑을 열심히 해야지.
일라처럼 거의 맨날 하시면은 좀 더 잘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.
필요할 수밖에 없어.
한 번만 더 10K 준비 하려고 하고.
좋아.
<laughs> 근데 일라, 나 같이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.
10K 레이스 한번 뛰볼래? 나도 같이 나올게. 페이스메이커로. <laughs> 빨리 들어와 이러고.
<laughs> 페이스메이커.
저는 대회는 여전히죠. <laughs> 대회는 일단은 하고 지금은 10K 레이스 2개랑 하프 준비 이미 신청을 했고요.
<laughs>
이제 가을에 하반기에는 한번 풀코스를 준비할 예정입니다.
무조건 응원할게 그때.
네, K-Class 여러분, 오늘은 우리가 러닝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러닝은 저한테 재미있는 취미 활동인데 되게 성장도 많이 느끼고 되게 도파민을 많이 느끼는 운동입니다.
저 스트레스 받을 때마다 더 쉽게 더 빨리 풀릴 수 있는 방법인 것 같고 그리고 진짜 행복한 이런 스포츠인 것 같아요.
오늘은 우리 영상을 재밌게 봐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안녕!
안녕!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